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베트남 달랏이고요. 달랏의 사랑의 계곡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달랏에서의 마지막 일정을 진행하는 영상인데요. 이번에는 링선사라고 하는 시내 중심가에 있는 사찰을 한번 들려볼 생각이고요. 사찰만 들리면 영상이 좀 짧죠. 그래서 달랏에서의 마지막 시간을 보내는 그런 내용으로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아마 식사도 해야 될 것 같고 마사지도 좀 받고요. 그리고 여유가 된다면 환전도 좀 할 생각이에요. 원래는 제가 마지막 도시에서 환전을 할 계획이었는데 좀 틀어져 가지고 환전을 좀 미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 도착하는 날이 주말 껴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미리 환전을 해서 좀 대비를 해놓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달랏에서 환전을 좀 해볼까 하는데 내용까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하노이 우리은행에서 환전을 좀 했었는데 아마 그때 영상과 비교해서 보셔도 재밌을 것 같고 그 내용도 제가 같이 한번 첨부를 할 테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달랏에서의 마지막 이야기 함께 떠나보실까요? Let's go! 네, 걷다 걷다 걷다가 보니까 링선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시내에서 걸어왔는데요. 시내에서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어요. 근데 그 시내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언덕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렵지 않게 걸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도 링선사로 올라가는 길은 또 언덕이네. <laughs> 한번 올라가 보죠. 네, 여기가 링선사, 링선사의 입구입니다. 사실 여기 사찰은 관광지라고 보긴 어려워요. 그냥 동네에 있는 하나의 사찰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뭐가 굉장히 이쁘게 꾸며져 있다거나 관광객들이 많이 온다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아니에요. 그냥 조용한 사찰일 뿐입니다. 동네에 이런 이제 베트남식 사찰이 있다는 게 신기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다니다가 한 번씩 들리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지금 저도 여기 와 있는데 관광객은 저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곳이 있다 정도만 보여드리려고 했고, 그래도 불교 사찰답게 가운데 부처님 딱 계시고, 네, 조용합니다. 뭔가 좀 영롱해지는 분위기? 그런 게 좀 있어요. 링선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제가 하나 마사지 샵을 봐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마사지를 좀 받으러 가겠습니다. 어, 하노이에서 받고 되게 오랜만에 받는 거예요. 뭐 아시겠지만, 아, 마사지 동남아 여행 때는 필수잖아요. 특히나 오늘처럼 많이 걸은 날은 또 발 마사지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어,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이면 아시겠지만 제가 사파 여행 중에 한번 자빠져가지고 다리를 많이 다쳤었어요, 그때. 그래서 특히 다리를 다쳐가지고 발 마사지는 당분간 글렀구나 생각을 했는데 하여간 열흘 좀 넘게 지나니까 그래도 상처가 상대적으로 좀 좋아졌죠. 그래가지고 마사지를 받을 수 있겠다. 적어도 피났던 부분에 딱지는 다 떨어졌다. 요 생각에 지금 <laughs> 받으러 갑니다. 상처가 한 구십 퍼센트 아물었거든요. 특히 이제 여행 중에 발 마사지는 굉장히 각별하죠. 저처럼 이제 하루의 하-, 일정을 굉장히 강행군으로 다닌 사람들한테는 필수입니다. 필수. 근데 또 베트남 마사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뭐 태국이나 중국처럼 근원을 알 수 없는 마사지다 하면서 폄하하는 사람들도 좀 있죠. 뭐 예를 들어서 태국 같은 경우에는 오래전 그 승려들을 위한 마사지로 시작했다라든지, 베트남 마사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런 태국이나 그 중국 쪽 마사지에서 장점들을 많이 따와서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마사지 스타일로 접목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게 말하면 그렇게 말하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은 근데 근본은 딱히 없어요. 근데 좀 이제 중국 계열의 마사지에 좀 비슷하죠. 많이 좀 아프게 <laughs> 꾹꾹꾹꾹 눌러가면서 하는 마사지가 많고, 그리고 또 이제 베트남에서는 hot stone 마사지가 유행을 많이 해요. 그 뜨거운 돌을 올려놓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마사지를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발 마사지로는 안 하고 전신 마사지 할 때만 하기 때문에 저랑은 잘 안 맞습니다. 저는 이제 전신 마사지라면 온몸에 기름을 발라야 되잖아요. 아, 좀 딥하고 좀 별로더라고. <laughs> 그래서 오늘도 발 마사지로 갑니다. 제가 고른 마사지샵은 골목 안쪽에 있는 어떻게, 어떻게 읽어요? 누엉상? <laughs> 이라는 마사지샵입니다. 저긴데 달랏에 있는 마사지샵은 상대적으로 나트랑이나 하노이에 비해서는 좀 더 비싸요. 근데 여기는 가성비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 보통 이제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는 돌려서 얘기하면 시설은 그냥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도 뭐 잠깐 뭐 발 마사지 한 시간 받고 가는 건데 시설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한 푼이라도 더 아끼자는 마음으로 가성비형 가게로 왔습니다. 아, 시원하게만 했으면 좋겠다. 그쵸? 네, 잠깐 짬을 내서 환전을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환전을 할 수 있는 곳이 이런 금은방들이 있어요. 아마 인터넷 검색하시면 제일 많이 나오는 가게가 여기 킴호아, 킴호아 이라고 읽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가 가장 많이 나올 거예요. 보통 베트남에서 은행 근처에 은행이 없으면은 환전을 이렇게 금은방에서 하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코멘트 할 게 좀 있으니까 일단 환전하고 나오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금은방에서 환전을 하고 나왔습니다. 어, 환전된 금액은 제가 화면으로 지금 잠깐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그 우리은행, 그 하노이에 있는 우리은행에서 환전한 것도 같이 한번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보시면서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보셔도 느낌 오시겠지만 그 환전을 했을 때 은행보다는 금은방이 조금 더 잘 쳐주는 것을 알 수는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환율은 그날그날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하노이에서 환율했을, 환전했을 때 환율과 그 금은방에서 오늘 환전했을 때 환율이 똑같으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일단 먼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 금은방에서 환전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잘 쳐준다고는 하지만 만약에 가지고 계신 돈이 달러가 신권이 아니라거나 아니면은 달러가 어느 정도 조금 훼손이 됐다거나 구겨져 있다거나 그러면은 그만큼 또 환전을 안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전을 하실 때는 그 특히 금은방에서 하실 때는 백 달러짜리로 가져가시고 신권으로 가져가시고 상태 좋은 놈으로 가져가셔야지 그래도 환전할 때 좀 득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이건 제가 저번에 하노이에서, 하노이에서 그 우리은행에서 환전할 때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엄밀히, 굳이 엄밀히 말한다면 금은방에서 환전하는 건 일단 불법입니다. 베트남에서는 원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달랏 같은 경우는 조금 예외 상황이긴 하죠. 왜냐하면은 달랏에서는 이렇다 할 만한 환전소가 잘 없다는 게 문제예요. 그렇다고 이제 우리가 만약에 공항에서 그 환전을 한다고 했을 때는 그 지금 제가 금은방이나 아니면 은행에서 환전했을 때보다도 더 안 쳐줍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공항에서 하자니 좀 아까운 느낌도 없지 않아요. 저는 이제 혼자니까 한 번은 백 달러, 이백 달러 이렇게 조금씩만 환전을 하는 편이기는 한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이 왔다고 하면은 그 환전해야 되는 금액도 커지고 할 거잖아요. 그리고 그 금액이 커질수록 환율 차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발생하기 때문에 아깝다고 느끼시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달랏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뭐 부득이하다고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금은방에서 하시는 게 가장 낫기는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할 데가 없거든. 그리고 금은방도 보면은 달랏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 두세 개 정도? 제가 일단 시내권을 돌아다녔을 때는 두세 개 정도 봤고 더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환전을 할 때는 내가 좀 좋은 환율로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경우에 금은방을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 적어도 달랏에서만큼은 그렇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큰 호텔 같은 경우에는 호텔 로비에서도 환전을 해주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 또한 이제 복불복성이 강하고 또 이제 환전 같은 걸 했을 때 그 환율 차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긴 하겠죠. 마지막으로 간혹 이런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밑장 빼기를 당했다. 금은방 같은 경우에 했을 경우에 한 장씩 덜 줬다, 더 줬다, 아니면은 뭐 사기를 친 것 같다, 이런 내용들이 하다못해 구글 리뷰에만 봐도 가끔씩 나옵니다. 네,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반드시 그 환전을 했을 때 그 자리에서 내가 얼마나 환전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이제 직원들이 대부분 친절해서 한 장 한 장 세 가면서 알려주기는 합니다만 무조건적으로 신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한번 세보고 틀렸으면 틀렸다라고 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여라도 밑장 빼기를 당했는데 그 단위가 크다거나 그러면은 베트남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만 남을 테니까 말이죠. 네, 달랏에서의 마지막 저녁이 밝았습니다. 저녁 다섯 시고요. 아직은 좀 밝죠, 그래도 저녁 다섯 시지만. 근데 바람은 벌써 선선해요. 아, 이제 사실 저녁에 계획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밥 생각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배도 별로 안 고파요. 그래가지고 커피나 한잔하고 가볍게 쌀국수 좀 먹고 그리고 호수 한 바퀴 돌고 이러고 오늘 저녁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저녁 때 자주 다녔던 길인데 영상으로는 처음 담는 것 같습니다. 호텔 콜린이라는 호텔 건물인데요. 아마 달랏 시내, 시내 중심가 쪽에서는 규모가 가장 큰 호텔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으아, 으리으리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일 층에는 쇼핑몰도 있어가지고 뭐 커피숍도 있고 케이에프씨도 있고 이런저런 것들이 있어요. 전 달랏 동네 작은 건물들 위주로만 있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런 큰 건물이 나와서 놀라긴 했었습니다. 저 정면에 보, 오른쪽에 보이는 가게가 제가 아까 환전했던 금빵이거든요. 그리고 금빵에서 조금만 걸어서 이동을 하면은 그 달랏 야시장 정면에 있었던 큰 건물 있잖아요. 그 건물의 뒤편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뒤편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이 뒤편으로 들어가야지만 제가 가고자 하는 커피숍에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간판이 살짝 보이는데 저 위에 Tasty Coffee and Restaurant이라고 써있는 거기를 갈 거예요. 한마디로 야시장 건물 제일 꼭대기에 있는 카페인데 저 카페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네, 주문한 커피가 나왔습니다. 아이스 화이트 커피예요. 아무래도 베트남 커피는 달달한 커피가 질리잖아요. 좀 씁쓸한 것도 좋은데 저는 이렇게 좀 달짝지근한 게 베트남 커피 원두에는 잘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항상 베트남만 오게 되면은 조금 더 단맛이 나는 뭐 코코넛 커피나 에그 커피 뭐 이런 걸 많이 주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애당초 이 집은 커피 맛으로 승부하는 집은 아니고요. 보시면은 야시장 건물 제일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쪽으로 야시장 view를 볼 수가 <laughs> 있습니다. 생각보다 탁 트여 있어요. 아직은 해지는 시간이 아니어서 조금 밝아 보이는데 나중에 밤 되면 야시장들 쫙 불 들어오면서 좀 더 볼만할 것 같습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금세 저녁이 되었어요. 여섯 시가 좀 넘었고 달랏도 삼월이면 여섯 시면 해가 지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치를 보여줍니다. 야시장이 한눈에 들어오죠. 창이 깔끔하지 않아서 깔끔하게 보이진 않는데, 와, 그래도 야시장 야경을 배경으로 볼 수 있는 카페라니 꽤나 매력적인 장소가 아닌가 생각해요. 시간만 잘 맞춰 오시면은 근사한 경치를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길 가다가 그냥 적당히 보이는 가게에 들어왔습니다. 어, 한글 <laughs> 메뉴가 있어요. 갈비국수, 저걸 시켰는데 맛있었으면 좋겠고, 제가 고수를 빼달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야채를 이미 뺏어왔어. <laughs> 아, 오늘은 왠지 고수가 안 땡겨서 아, 뭔가 좀 피곤하긴 피곤한가 봐요. 그래서 적당한 가게에서 면 요리 좀 먹고 가겠습니다. 네, 갈비국수를 주문했는데 네, 진짜 갈비가 들어있는 국수가 나왔습니다. 아, 갈비탕의 비주얼도 조금 있고 냄새는 진짜 갈비탕 냄새가 나요. 야, 고기 육수 장난 아니겠는데요? 맛있어 보입니다. 아우, 국수 먹었더니 살 것 같다. 배가 든든해지니까 조금 피로도 회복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달랏 야시장이죠. 야시장을 다시 왔습니다. 어, 일정하는 내내 야시장을 하루에 한 번씩은 온 것 같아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여기가 이제 달랏 시내 중심가예요. 그렇다 보니까 뭘 어디를 가려고 해도 여기를 곧잘 거치게 되더라고요. 이제 요거 지나서 호수 산책 좀 하다가 네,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여전히 사람 많네. 여전히 many people입니다. 확실히 동남아시아 야시장은 뭔가 독특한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장소죠. 현지인들은 팔고 외국인들은 사고. 야, 근데 달랏은 현지인들도 많이 나와요. 쇼핑할 데가 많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야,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여기는 인산인해입니다, 진짜. 사실 어떻게 보면 달랏에는 이렇다 할 만한 쇼핑몰이 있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야시장이 좀 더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기도 하죠. 그리고 또 이제 한국 사람들 기준에서 봤을 때는 여러 매체를 통해서도 이제 많이 소개가 됐으니까 조금 더 그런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 그래요. 이번에 달랏을 여행하면서 한 가지 생각이 좀 들었는데, 야, 여긴 나중에 부모님 모시고 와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국적인 풍경이 있는 곳이에요. 전 예전에는 부모님 모시고 베트남을 온다면 무조건 다낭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낭은 최근에 으리으리한 리조트나 호텔도 생기고 빌딩들 생기면서 베트남적인 색깔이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근데 여기는 예전 프랑스 식민지 때의 건축 양식들 이런 걸 많이 갖추고 있기도 하고 독특한 그런 이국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했습니다. 생각보다 놀랬어요. 그리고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여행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죠. 산에 가서 경치를 본다든지 폭포를 본다든지, 그러면서도 힘들이지 않고 또 등산할 수 있고 차로 다 올라가니까요. 뭐 그런 부분도 생각한다면은 다리 아프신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좀 걷기가 어려우신 분들을 모시고 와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기도 했습니다. 딱 인프라가 어르신들이 보면 좋아할 만한 인프라들이 정말 많아요. 물론 이제 젊은 사람들도 꽤나 만족할 수 있는 도시임에는 분명하지만 여기에 한국인들 패키지 오시는 분들 보면은 연배가 좀 높거든요. 근데 이유는 알겠더라고요. 그만큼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게 참 많은 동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보통 베트남 음식이 어떤 경우에는 한국인들, 특히 토종 한국 입맛을 중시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안 맞거든요, 사실은 향신료 때문에. 근데 여기는 한식당도 맛있는 데 많고 특히나 이제 비비큐집이 많아요. 비비큐 뭐 고기 굽는 거는 향신료랑 관계없잖아요. 누가 먹어도 어디서 먹어도 맛있는 게 고기 아니겠습니까? 그런 해산물이나 고기 요리도 많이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음식적인 제약도 상당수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달랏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을 처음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도 좋겠고 특히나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오시면은 만족할 만한 요소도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가 산간지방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시내에 언덕이 좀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마저도 힘들다면 그랩이라든지 택시를 이용하면 또 어렵지 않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나중에 부모님이 더 연로해지시기 전에 한번 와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한번 멘트를 남겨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달랏 호수를 걷다가 뭔가 으리으리한 경치나 조명을 보게 됐다면 거기에는 카페나 레스토랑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도 이 조명 하나 보고 걸어왔는데 와, 이렇게 또 호수 위에다가 으리으리한 거 뭐 하나 만들어놨네요, 레스토랑을. 요런 데는 네, 로컬 샵에 비해서는 금액이 많이 비싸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래도 나중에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 온다면은 이런 곳에서 식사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달랏에서의 마지막 밤과 함께 린응사 환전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달랏에서 마지막 베이스 캠프로 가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마지막 베이스 캠프는 바로 호치민이고요. 이번에도 슬리핑 버스를 타고 호치민까지 이동을 할 건데 어떤 식으로 이동하는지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고 겸사겸사 호치민에서 머무는 호텔까지 같이 한번 안내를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달랏 여행의 commentary 부분도 좀 남길까 하는데 솔직히 commentary로 남길 만한 내용 중에 상당수는 오늘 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뭐 내일은 간단하게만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해요. 호치민까지의 여정 그리고 달랏 commentary 영상 다음 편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